반갑습니다. 한짝대기입니다. 자, 오늘 어느 구독자님께서 바다낚시에 입문을 하였는데 낚시를 하다 보니까 수심을 조절하는 면사 매듭이 자꾸만 움직인다, 풀린다. 그래서 면사 매듭을 좀 더 단단하게 묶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하고 문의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면사 매듭을 제가 묶는 방식을 아주 쉽고 아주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매는 방법을 한 가지와 좀 야물게 단단하게 맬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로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면사 매듭을 고르실 때는, 색상을 고르실 때는 기본적으로 이래 밝은 레드 색상 계열과 밝은 노란색 계열 두 가지가 기본적으로 나옵니다. 뭐 이거 외에도 약간의 주황색 같은 계열도 있고 짙은 노란색 계열도 있습니다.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레드색 계열과 옐로우색 계열이 기본 색상입니다. 색상이고, 요거는 왜 색상이 이러냐면 원줄 색상 대비 묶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제가 갖고 있는, 자, 이 원줄 두 가닥이 요래 있습니다. 요 앞에 거는 화이트 색상보다는 약간 블루가 들어간 화이트 색상이고요. 밝은 색상이고, 요거는 약간 주황색에서 약간 좀 연한 주황색 색상입니다. 자, 이 색상에는 반대되는 이 색상을 묶어야 면사 매듭이 육안으로 눈으로 잘 보입니다. 그리고 이 색상에는 이 색상을 묶어야 잘 보입니다. 면사 매듭이. 그래서 원줄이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면사 매듭도 뭐 품질이나 재질은 똑같지만 색상이 다릅니다. 눈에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원줄 대비 색상을 선택하셔서 묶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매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색상이 눈에 잘 띄겠죠. 이 색상보다는. 네, 그래서 이 색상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면사 매듭을 잘라주시고 한 10cm에서 15cm 정도 잘라주시고 넉넉하게, 그래야 매기가 편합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원줄이랑 이렇게 나란히 똑같이 잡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잡습니다. 똑같이 잡습니다. 똑같이 잡으시고, 자, 여기 손으로 두 가닥을 같이 짚습니다. 짚고 또 뒤쪽 끝을 잡고 원을 그리고 원을 그립니다. 자, 원을 그립니다.
자, 이렇게 원을 그렸습니다. 자, 원을 그리고 요 원줄과 이 원을 그린 면사 매듭줄을 이 끝으로 안돌리기로 돌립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야, 한 대여섯 바퀴만 돌리면 됩니다. 자, 대여섯 바퀴 돌린 다음에 양쪽 끝을 잡고, 자, 양쪽 끝을 잡고 천천히 당겨 주셔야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자, 이렇게 천천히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당겨 주시면, 자, 이렇게 해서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왜 천천히 당겨주냐면 이걸 빠르게 당겨버리면 감기는 순서대로 매어져야 되는데 세게 당겨버리면 감긴 곳에 위에 다시 감기는, 그러니까 감긴 곳에 위에 덧방으로 감기는 그런 현상이 생기면 여기가 더 두터워집니다. 두터워지면 캐스팅할 때 가이드 12개로 통과할 때 마찰력, 그리고 채비를 회수할 때 가이드 12개를 통과해서 들어올 때 마찰력, 두툼할수록 마찰력이 심하겠죠. 예. 그러면 느낌도 별로 안 좋고 이게 마찰에 의한 충격으로 이놈이 헐거워지기 시작하면서 풀립니다. 풀리고 이 수심을 맞춰놨던 게 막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만 순서대로 일렬로 되게끔 최대한 얇게 대라고 이걸 천천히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 세게 당겨버리면 돌리는 게 겹쳐져 가지고 두꺼워집니다. 무슨 말인고 잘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당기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결대로 결대로 묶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짜투리를 자를 때는 항상 1.5cm에서 2cm 정도 여유있게 자르셔야 됩니다. 바짝 자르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왜 이거 짜투리를 놔두냐면 나이론과 면사 매듭은 서로 성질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낚시를 하다 보면 물이 묻고 물에 이게 항상 이렇게 담겨져 있으니까 물이 묻다 보면 요게 마찰력이 약해져 가지고 여러 번 캐스팅하고 여러 번 감고 이러다 보면 여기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수심의 변화가 생기겠죠. 자, 그럴 때 낚시를 한두 번 하고 몇 번 캐스팅하고 나면 항상 한 번씩 확인하세요. 확인하시고 이게 헐거워졌다면은 양쪽 끝을 잡고 이렇게 지긋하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지긋하게 당겨 주시면 요놈이 빡빡합니다. 이렇게 잘 안 움직입니다. 아까처럼 쉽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짜투리를 이렇게 1.5cm 정도에서 2cm 정도 이렇게 남겨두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또 끝이 짜투리가 조금 있으면 육안으로도 잘 보입니다. 보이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끝을 이렇게 두는 겁니다. 자, 이게 기본적인 매듭법이고, 조금 더 마찰력을, 접지력을 더 올려줄 수 있는 매듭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거랑 비슷합니다. 한 부분이 약간 다릅니다. 그 부분 때문에 마찰력이 좀 강해지는 건데, 자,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됩니다. 일자로 쭉 같이 대주시고, 자, 대주시고, 자, 이렇게 원을 그립니다. 아까처럼. 자, 이렇게 원을 그립니다. 줄이 막 빠마가 일어나니까 막. 자, 이렇게 원을 그렸습니다. 자, 원을 이렇게 그렸죠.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안 돌리기를 돌려줍니다. 한 바퀴, 자, 한 바퀴 돌렸고, 이게 영상으로 보여주려고 하면 참 이게 잘 안 됩니다. 어렵고. <laughs> 자, 두 바퀴, 자, 세 바퀴, 자, 세 바퀴 돌렸습니다. 이게 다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똑같죠? 예. 첫 번째 보신 게 똑같습니다. 자, 똑같은데, 여기서, 자, 이 세 바퀴가 이렇게 세 바퀴가 들어왔죠? 돌아온 상태에서 네 바퀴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세 바퀴에서 요 원줄과 이 돌린 줄 사이, 요 지점, 요 삼각형 지점이 생기죠. 요 삼각형 지점, 요 삼각형 지점이 생기는 요 지점으로 갑니다. 요 지점으로 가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돌리는 식으로. 자, 세 바퀴 돌리죠. 세 바퀴 돌린 상태에서 요 놈을, 자, 네 바퀴, 네 바퀴 돌리고 한 바퀴 더 돌립니다. 자, 다섯 바퀴 돌리죠. 여기서 아까처럼 양쪽 끝을 잡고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당겨주시면 자, 끝입니다. 그리고 짜투리줄은 아까랑 똑같이 1.5에서 2cm 정도 놔두고 자릅니다. 자, 이러면 마무리가 됐습니다. 면사 매듭이. 자, 근데 이 매듭이 처음에 기본적인 매듭법보다 굉장히 강합니다. 세 번으로 안 돌리기, 세 번 안 돌리기 하고 네 번째 돌아갈 때 바로 똑같이 돌아간 게 아니고 바깥을 나와서 뒤로 돌아가 왔기 때문에 굉장히 강합니다. 첫 번째 맸던 기본 매듭법보다는 굉장히 야물게 접지력 좋게 잘 안 움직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면사 매듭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면사 매듭은 다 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면사 매듭 매는 방법, 오늘 기본적인 매듭 방법과 그리고 접지력이 굉장히 좋은 매듭, 강한 매듭 매는 방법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언제나 어복 충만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